여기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는 심정으로 만든 우리 이웃들의 생생한 돈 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신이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돈 버는 법 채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힘을 준, 그러니까 어느 일정량 준 상태에서 칼로 한다면 정말 쉽게 썰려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실수로 이렇게 자기 어차피 보시- 작업하시는 거 보니까 기존 실리콘 그거 해체하느라고 칼 그냥 커터칼 같은 거 쓰시는 것 같던데?
네, 네, 네. 맞아요. 네.
예. 잘못했어요. 커터칼로 이거 하다 잠깐만 그, 그, 그 정도는 아니죠?
아, 근데 그걸 저는, 네, 왜냐면 줄이 여기 있어요.
네.
줄은 여기 있고 제가 작업해야 되는데 여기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할 일은, 네, <laughs> 사실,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만약에 잘못해서 실수로 이렇게 쫙 긋는다고, 아, 그래요?
아, 그 정도로 나가진 않습니다. 막 쉽게 잘린다고는 했지만 이렇게 그냥 살, 그, 실수를 이 정도 했다고 잘리진 않고요.
예, 예, 예. 어느 정도 의식적인 노력을 해서 좀 해줘야지 잘린다.
몇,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근데 옛날에 뉴스 보니까 어떤 미친 사람인 것 같은데, 한 세네 명이 작업하는데, 위에서 옥상에 올라가고 줄을 끊었다고 그래서 한 명이 돌아가셨다는 기사를 제가 봤는데, 나머지 분들 위에서 누가 줄 끄니까 빨리 내려와서 사는 것 같고, 미친 사람들은 많이 있으니까.
네, 맞아요. 네, 시끄럽다고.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혹은 이렇게 옥상에 안 올라가더라도 자기 집 앞에 이게 예, 아, 줄이 자꾸 보인다 그러면 애들이 장난으로라도
네. 가능하죠. 네, 음,
이상한 애들도 있으니까.
그렇죠.
저는 그러진 않았는데 어, 애들 중에 어렸을 때 뭐 곤충 뭐 다리를 떼면서 논다든가 이런 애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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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약간 한번 끊어볼까? <laughs> 끊을 수도 있고.
네. 별 생각 없이 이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에 대한 생각은 없는 거죠, 아직.
예, 그렇죠. 그 어린 애들은 보면은 저 아파트 위에서 벽돌도 한번 집어던져보고 밑에 사람 맞으면 어떻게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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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도 있고.
어, 사실 그런 경우는 사실 너무 슬픈 이야기지만, 어, 정말 정말 사고잖아요.
음, 음, 음,
이게 방지할 수 없는 사고.
음, 음,
예를 들어 옥상은 방지가 가능해요. 뭐 문을 잠가둔다든지 안전 감시자를 배치한다든지 가능한데, 이게 집에서 자르는 거는 사실 막을 수 없는 사고이기 때문에 저희 집 앞에서 제가 당장 이제 칼이 찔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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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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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여튼 근데 이게 이 직업이 의외로 생각보다 안전하다고 <laughs> 하는 얘기가 많이 있던데.
네, 그냥 사실 보조로프라든지 뭐 안전장신구라든지 이런 안전에 대한 그 필요한 사항, 제반 사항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 예, 예,
그걸 다 지킨다면 사실 출퇴근길에 교통사고 나서 죽지 않, 죽는 걸 더 걱정해야 될 정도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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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률적으로는 안전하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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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논리상, 로직상 안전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다 지킬 걸 지킨다면.
근데 그런 얘기는 많이 있죠.
위에도, 네,
비행기 타는 게 그 자동차 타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근데 이렇게 비행기 타도 사실 지금, 지금, 지금도 저는 무섭거든요.
네, 네, 네,
비행기 이륙하거나 착륙하거나 할 때는. 뭐 확률적으로는 그렇다 하는데, 에, 무섭기는 자동차 탔을 때랑 비행기 탔을 때랑 그 긴장감의 정도는 확실히 다르거든요.
네. 확률의 함정이 있죠, 아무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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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사고가 나는 게 제가 보니까 주로 이게 처음에 그 젠다이에 앉을 때 이제 처음에 줄 내려뜨리고 젠다이 밑에다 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저 장비통 같은 거를 젠다이에다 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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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걸어놓고 타시는 분들도 있고, 타고 나서 거시는 분들도 있고요.
응, 응, 응,
저는 타고 나서 거는 편이에요.
어. 그 젠다이 처음 탈 때 그때가 제일 위험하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네. 그쵸. 그때가 제일 위험하다고들 해요. 저는, 저는 위험한 순간은 없었어서, 어, 언제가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사실, 어, 좀 확답을 드- 드릴 수는 없는데, 듣기로는 저도 그랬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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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선배들이나 저 일 배울 때, 탈 때가 제일 위험하다라는 얘기는 항상 들었었습니다.
그 젠다이 탈 때는 그 안전 그 로프 있잖아요.
네, 보조 로프.
네, 보조 로프.
네.
그거 안 하고 타나요? 아니면, 예.
그것도 돼 있고, 젠다이하고도 그, 그 체결이 돼 있는 상태예요.
아, 그럼 체결은 다 하고 타는군요. 그거 타고 나서 체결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그때 제일 사고가 많이 날까요?
이걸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어,
보조 로프라든지 이 안전장치들을 안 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예전에 일을 배우신 분들 있잖아요.
어, 어,
어, 과거에 일을 배울 때는 그런 거를 좀 하는 거를 좀 등한시하고 못하게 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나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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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팽배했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배우신 분들은 그게 몸에 익어버려서 이제 하라고 해도 못 하시는 거죠.
어, 그래요? 어, 아, 그래요.
네.
음, 그렇구나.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오래전에 시작하신 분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주로 그럼 일은 누가 의뢰를 하는 건가요?
네.
그 집주인?
그쵸. 세대주. 네.
아,
이 집주인이 주로 의뢰를 하고요.
어, 그러면 집주인이 있고 임차인이 있을 텐데, 만약에 전세나 뭐 월세라면,
네. 그런 경우에는 어, 임차인이 집주인한테 비가 샌다고 컴플레인을 걸겠죠. 그럼 집주인이 저희한테 컨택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뭐 관리사무소에서 의뢰거나 이런 적은 없습니까?
관리사무소, 저희도 이제 관리사무소 아파트 게시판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쪽에다 광고를 하다 보니까 저희도 광- 아파트 과- 작업을 했는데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뭐 작업도 잘 해놨고 하면 관리사무소가 조금 밀어주는 건 있죠.
음,
비 샌다는 세대가 관리사무소 문의 오면 요런 요런 업체가 있으니 전화해보셔라.
음, 음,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조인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음, 어.
관리사무소에 뭐 장기조선 충당금인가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관계가 없나요?
그쵸. 왜냐하면 그 아까 말씀 제가 하는 실리콘 작업 있잖아요.
네, 네.
거기까지는 전용 면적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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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개인, 개인의 집이에요. 그 실리콘을 벗어나서 비가 들어오면 공용 면적이기 때문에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해야 하는 게 맞는데,
어, 아, 뭐 계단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복도나 계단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이 책임져야 된다.
그쵸. 네. 그리고 벽에서 새는 것도 그 공용 부분이에요.
음,
아파트가 책임져야 돼요.
아, 벽에서?
관리사무소에서. 근데 실리콘까지는 전용 면적이라서 개인이 부담을 해야 합니다.
어, 어, 어. 근데 여튼 좀 뭐 이렇게 거실 같은 데서 물 새거나 화장실 위에서 물 새거나 그런 건 사실 로프공하고 관계는 없죠.
네. 네. 전혀 관계가 없죠. 네.
어,
요거는 옥상 방수 혹은 윗집 방수의 문제일 테니까요.
어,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방수하는 거는 여기 창틀 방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저는 그것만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이제 앞으로 어, 뭐 다각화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작년에 방수 산업기사를 자격증을 지금 취득해 놓은 상태고요.
음, 어. 그 방수 산업기사,
는 뭐 옥상 방수라든지 제, 전반적인 방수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죠.
어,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앞으로는 그러면 이 로프 하시는 일 말고도 뭐 옥상 방수 일도 하시고,
다각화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대비를 해두는 거죠.
아, 아, 그래요.
네.
아니, 그 저도 아파트 사는데, 저희 위층에서 계속 물이 떨어져 갖고, 그 뭐 수리했다고 하는데 다음, 다음에 저기 장마철 되면 또 비새고, 또 비새고, 한, 한 세네 번 새다가, 그, 대대적으로 좀 한 모양이더라고요.
음, 네. 네. 아이고. 네. 음, 네네.
<clears throat> 한 몇 년 동안 안 새다가 또 새요.
아이고.
근데 뭐 그거 뭐 어떻게 잡지를 못 하더라고요.
어, 어, 그건 누수가 어느, 어느 쪽에서 누수가 되실까요, 지금?
아파트 좀 거실, 예, 거실.
위치가? 거실 쪽이요? 뭐 거실 중간 부분인가요?
예, 음, 저기 뭐 저기 부엌하고 거실하고 이어지는 뭐 그쪽 부분.
거기도 거실하고 부엌, 저, 부엌하고 이어지는 데면은 부엌 그 물 나가는 배관 있잖아요.
예, 음,
그쪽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쪽에 뭐 벽이 외벽이 가깝다면 외벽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혹시 아예 집수리를 다 배우셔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시는 건 아닌가요, 혹시?
아, 그것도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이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너무 바빠서 사실 자격증 따는 것도 너무 힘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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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근데 그 로프공은 그 방수 처리 기사 자격증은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필요가 없죠.
어,
근데 사업 다각화가 필요할 순간이 언젠가 올 수도 있으니까 대비를 해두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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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그때 가서 막 따려고 하면은, 네.
근데 그 자격증이 있는 게 지금 하시는 일에도 도움이 좀 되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다 방수하려고 하는 일이니까.
그쵸. 사실 산업기사 자격증은 이론을 배우는 자격증, 자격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행위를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죠.
음, 음,
논리적, 논리적으로 이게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음, 음. 음. <clears throat> 우리 같은 베란다에 뭐 물이 샌다.
네.
창도 베란다에 있는 창이 있을 것이고, 쪽또 베란다 없는 쪽에 있는 창이 있어.
네. 확장된,
좀 뭐, <laughs> 하여튼간에 꼭꼭 창틀에서 물이 새는지 아니면 벽에서 물이 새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그쵸. 이제 불분명할 때들이 있어요.
음,
근데 보통 플로우가 어떻게 되냐면, 어, 창틀 근처에서 누수가 되면 구십 퍼센트 내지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창틀 실리콘 때문에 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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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틀 노후화로. 그러면 그 실리콘은 전, 개인 면, 전용 면적이기 때문에 개인이 실리콘 작업을 했어요.
음,
그리고 또 비가 새면 그 실리콘을 우선 확인을 해야겠죠.
음, 음,
이게 실리콘을 뭐 잘못 시공했을 수도 있고 하자가 났을 수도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실리콘은 정말 잘 발려있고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거기서부터는 공용 면적에 문제가 끼는 거잖아요.
음, 음,
거기서는 이제 관리사무소가 개입이 되죠.
음,
그런 플로우로 좀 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신기한 거는 창틀을 처음에 설치를 할 때, 아파트 신축을 할 때, 처음에 실리콘을 누군가 쌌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건 로프공이 쏜 건가요? <laughs> 아니면 안에서?
안에서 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손만 뻗어서.
아, 그래요?
네.
잘 되나?
어, 신축일 때는 사실 근데 구축하는 것보다 어, 제약사, 제약될 게 없어요.
음,
저희는 이제 외벽에 크랙 간 것도 좀 봐드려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신축이 뭐 크랙이 있을 일도 만무하고, 그리고 저희는 뭐 먼지나 페인트도 다 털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좀 잘 없을 거고, 어, 현장이 되게 깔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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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안에서도 잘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문제 없이.
아, 로프를 안 타고 어떻게 이런 밖으로 어떻게 몸을 빼가지고 어떻게 대충 어떻게 한다.
네, 그럴, 네. 그렇죠, 그렇죠.
잠깐 모르겠네. <laughs> 아, 그렇군요. 음. 지금 이 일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제가 스물아홉에 시작했으니까 한 오 년쯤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현장에 나가실 때는 그 영상 찍은 거 보니까 항상 혼자 나가시던데, 근데 다른 사람들 찍은 거 보니까 여러 명이서 나가기도 하고 거기서 뭐 서로 하이파이브도 하고 <laughs> 그러는 것도 있던데.
네. 음, 공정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요.
예,
보통 페인트나 물 청소는 팀으로 다니고요.
음, 아,
신축 실리콘 하시는 분들도 팀으로 다니세요.
음,
근데 이제, 이제 개보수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하는 건.
음, 음,
그쪽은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 다니는 게 일반적이에요.
음.
그러시구나. 음, 음. 그 일은 항상 많이 있는 건가요?
어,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저는 항상 좀 밀려 있는 편이에요, 일이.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특별히 광고 홍보 같은 거 안 하시는데도 어떻게,
광고 홍보 하고 있습니다. 어, 온 오프라인 둘 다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오프라인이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현관, 아파트 현관 게시판 광고가 될 테고, 온라인이라고 한다면 뭐 블로그 활동 그런 것도 있을 거고, 뭐 숨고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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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몽? 크몽?
크몽은 약간 숨고보다는 약간 아이티나 어떤 어, 프로그래밍 이쪽인 것 같고요.
어,
제 느낌상.
어,
어, 숨고가 약간 더 약간 현장 일들, 뭐 도배라든지 그런 것들이 숨고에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그 숨고 광고하려면 돈 내야 되나요?
그치, 이제 그, 즉 견적서를 보낼 때 돈이 들어갈 거예요.
아, 견적서를 볼 때 돈이 들어간다.
네. 그래서 숨고는 많이 하지 않고 있고, 사실 오프라인 광고가 훨씬 더 주 메인이에요.
음, 음, 음. 그 아파트, 그, 아파트 일 층에 그 오- 들어갈 때 올라가 왔다 갔다 할 때 보는 그 게시판.
네, 맞습니다. 네. 네. 어쩔 수 없이 집주인들은 사실 저희 같은 뭐 이십, 삼십 대, 사십, 이십, 삼십 대, 뭐 사십 대 초반의 청년 세대들이 아니고 보통 장년층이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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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장년층들이 집주인이잖아요.
예,
근데 저희는 어쨌든 집주인한테 오더를 따야 되기 때문에 중장년층은 뭐, 수- 뭐 숨고라든지 뭐 블로그 이런 게 뭐 쓰긴 사용은 하시겠지만 익숙치는 않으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오프라인 광고가 주 메인인데, 사실 저희가 이제 주 고객층, 제 나이 또래가 주 고객층이 되는 시점은 분명히 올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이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게시판에, 아파트 게시판에 그 붙이려면 그것도 돈 내야 되나요?
그것 때문에 유튜브도 그렇죠.
어, 그건 주로 얼마나 되나요?
이게 아파트마다 다르고 뭐 세대 단지 규모에 따라 다른데 일주일 게시하는데 보통 삼만 삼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다양해요.
예, 예, 예. 어, 그래요? 근데 저도 아파트 살지만 그 게시판 거의 안 보고 돌아다니는데, 쓱쓱 돌아다니네.
맞아요. 근데 비가 새는 사람이 그거는 이렇게 하다 찍히는 거죠.
예. 아, 그래요?
비가 안 새고 있는 사람이면 그냥 지나가는데 비가 새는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음, 아, 예. 음. 그 블로그도 하시, 하시나요?
블로그 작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규모가 크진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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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도 규모 아시겠지만 규모가 <laughs> 이제 뭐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예 놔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저도 이제 네,
아, 그렇죠. 그럼 블로그는 뭐 대행을 맡기시나요? 아니면 직접 하시나요?
제가 직접 씁니다.
어, 직접.
그 유튜브 찍은 거를 그냥 어떻게 블로그화해서 하시나요? 아니면 블로그는 따로 그러시나요?
블로, 따로예요. 블로그에다 제 유튜브 홍보를 해버리면 자칫 이제 품질이 나빠질까봐 저는 잘 모르니까 걱정이 돼서.
어, 네. 어, 어떤 품질이, 블로그 품질이 나빠요? 아니면 유튜브 품질?
아니요, 그 유튜브 그냥 키자마자 끄고 이러면 그 시청 지속 시간이 줄어들거나 약간 전 모르니까, 모르다 보니까 <laughs> 모든 게 걱정인 거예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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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니, 우리가 뭐 먹으면 돼.
부탁드려요.
우리가 뭐 먹으면 저같이 다녀도.
큰 힘이 됩니다.